자, 오늘은 어, scaler 및 그 polisher 기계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 에이알티는 잘 아는 제품이죠. scaler랑 그 polisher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거고, 이건 이제 polisher 따로입니다. 이건 새 거고요. 이건 신형 handpiece고, 이따 비교 설명해 드릴게요. 신형이가 구형 handpiece. 지금 치과용 장비는 이 전기를 통해서 하는 전기가 있고, 우리 드릴, 정형외과 드릴과 똑같아요. 에어의 힘으로 인해서 하는 에어 치과 장비가 있어요. 각각 장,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 에어 드릴과 전기 드릴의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이런 것들이 에어 드릴용 handpiece들이거든요. 이게 보면은 이 구짜리고 사 구짜리가 있어요. 회사마다 다른데, 어, 일단은 간단한 것들 scaler 있고 이 polisher 있으면은 이제 polisher에 보면은 이건 기본적으로 polisher 기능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contra angle도 보면 고속이 있고 저속이 있어요. 이거는 뭐 딴 게 아니라 얘는 보면 그 기어비와의 차이, 일 대 일로 쓸 것이 일 대 일로 하면 삼만 뭐 사만 알피엠까지 올라가고, 이걸 십육 대 일까지 감속비를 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사시면 되는데, 어, 이건 구형 handpiece예요. 이게 마라톤사가 유명한 겁니다. 구형 handpiece고, 이건 신형 handpiece예요. 신형 handpiece라서 이거 뽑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요즘은. 그래서 요즘 신형 handpiece는 어, 여기, 여기 보시면은, 어, 이 점 삼오 그 치과용 shank를 물 수 있는, 드릴을 물 수 있는, 이게 다 치과용은 이 점 삼오 지름입니다. 이게 쓸 수 있고, contra angle도 있고, 뭐 이거 저속도 쓸 수가 있어요. 붙이시면 돼요. 근데 이거 신형과 구형은 틀립니다. 자, 그럼 에이알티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이알티 이거는 좋은 거예요. 이건 제가 scaler 웬간한 거 요즘 중국산 싸구려들 너무 나오는데, 어, 이 안에 보면 원래 이게 원래는 이게 이엠에스라고 스위스 제품이 원래는 오리지널이에요. 이거를 이제 대만이 카피했고, 그나마 품질이 이거 한 백만 원대 했어요. 하는데 이제 이게 중국산이 요즘 싸게 카피해 갖고 떴는데, 품질을 열어보면 부품이나 이런 것들이 솔레노 밸브부터 시작해 갖고 부품이 조약, 조악해요. 그래서 가급적 대만급, 대만제급이면 좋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딱 분해 점검했고 솔레노 밸브 다 밸브 청소했습니다. 이거는 보시면 이 handpiece가 보면은 여기가 G 시리즈 쓰게 됩니다. 그래서 지 원, 지 투, 지 쓰리, 지 포까지 갖고 세 개 드리고, 토크렌치 드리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치과용 버 몇 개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건 뽑아셔서 오토클레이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어 같은 거 이런 것들 증류 쓰시더라도 가끔가다 이게 blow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오토클레이브용 handpiece예요. 여기 보면 그래서 쓰시면 scaler 기능이 하고, 이거 뒤 호스, 덱 호스 빼드렸어요. 빼드렸고 여기 바로 증류수 팩에 꽂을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 이거 뒤로 보면은 이 안에 있어요. 여기고, 이거는 풋 스위치고, 이거는 핸드 스위치, 이거는 리버스 정방향. 자, 자, 그럼 키시면 일단은 뭐 scaler 기능이야 뭐 하는 거고, 여기에는 구성이 요 이제 요 드릴을 쓰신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자, 이걸 항상 이렇게 여실 때는 안 먹습니다. 안 된다 하지 마시고. 자, 여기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reusable contra angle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 이게 여기 맞게 되어 있습니다. 구형 handpiece 이렇게 끼우시고 잠그셔야 돼요. 반드시 꽉 잠그시고 놔, 놔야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여러 가지 거 치과용 맞는 것들을 다 쓰실 수가 있어요. 치과용이 있습니다. 안 그러시면은 요는 이제 일회용을 쓰셔도 돼요. 근데 이거는 오토클레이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쓰시고 나서 oiling 해주셔야 돼요. 특히 에어 드릴 handpiece는 oiling 진짜 안 해주시면은 그냥 망가집니다. 자, 이것도 일회용이에요. 그냥 일회용도 보면 홈이 있죠. 홈 사이에 끼우시고 잠그세요. 잠그시고 하는데 아무래도 일회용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이건 disposable이잖아요. 그래서 좀 별로 그렇죠. 그래서 이런 reusable 이런 거 쓰시면 좋아요. 오래 쓰실 수 있고 팁만 갈아 끼우시면 되니까 들어가는 속도가 틀립니다. 그래서 왜 reusable 쓰냐, 홈이 거의 안 나잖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이, 이 구십 도 뭐 이렇게 각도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종류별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알아서 하시면 되고, 요 세트 구성을 해서 scaler까지 포함해서 점검된 거 하나 드리고, 이거는 이제 polisher만 원하시는 분들, 그래서 구형 handpiece는 하나 중고로 팔아, 이거 새 겁니다. 그래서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 신형 handpiece에 보시면은 여기 contra angle이 들어가죠. Contra angle 그냥 넣으시면 돼요. 넣으시고 이 안에 거 이렇게 해서 끼우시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끼우시고 여기 보면 이제 on을 놓으시면 항상, 항상 돌아가는 거고, 풋 스위치 이거 꺼놓으시고 풋 스위치를 때리시면은 풋 스위치로만 작동이 돼요. 보통 이렇게 해서 많이 쓰세요. 알피엠 조절하시고, 그리고 감속비는 저속이 필요하다면 저속을 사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건 그냥 쭉 뽑으면 빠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치과용 드릴 쓸 수 있는 attach가 있죠. 그래서 자, 이것도 보시면은 안 된다 하지 마시고 이걸 돌리셔서 닦아갖고 하시면 이게 빠져요. 그러면은 드릴, 드릴을 안 먹죠. 그리고 여러 가지 거 치과용 에서 이거는 반대로 딱 돌리시면은 알피엠, 물론 이 자체가 알피엠이 조절이 되니까 뭐 이거 하나로도 저속 고속 다 하실 수 있어요. 그쵸? 에어 handpiece에 비해서 미세하게 조절됩니다. 그래서 이걸로 뭐 하나 쓰셔도 뭐 고속 굳이 저속 따지지 않고, 이거 뭐 이거 알피엠 올리시면은 고속이 되고, 이거 하나 갖고 저속으로 만들 수 있잖아요. 쓰시면은 쓸만하십니다. 이거 신형 handpiece고요. 이거 열고 다시 쓰신 거, 이게 중간입니다. 여기 이거 하시고 빼시고, 그 다음에 시계 반대 방향 돌리셔서, 왜냐면 시계 반대 방향이 돌리면 우리 보통 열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은 돌아가는 동심원에서 반대 역방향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일회용 이것도 꼽아 쓰실 수 있어요. 이거 홈이 있잖아요. 그래서 옛날 구형 handpiece들 쓰실 수 있어요. 해놓고 잠그시고 그러시고, 이거는 이제 신형 handpiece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자유조 삼백육십 도 알아서 돌아간다는 각도가, 그래서 쓰실 수가 있다는, 편하시게. 구형 handpiece에 비해서 장점이에요. 그래서 요즘 신형 handpiece 다 이렇게 나옵니다. 치과용 전기 드릴은, 그러니까 전, 전동 드릴들은 이거가 장단점이 있어요. 에어 같은 경우는 이걸로 스케일링도 하고 여러 가지 하는데, 에어도 보게 되면 컴프레셔가 중요해요. 의료용 컴프레셔 비쌉니다. 어, 의료용 컴프레셔 백만 넘어요. 몇백 합니다. 좋은 것들은. 그 마력수가 이 마력 이상 나와줘야 돼. 근데 조그만 거 요만한 거 컴팩트 해갖고 뭐 리터수 오 리터, 십 리터 안 되는 거 갖고 일 마력도 안 되는 거 갖고는 이 기능들을, 에어 기능들을 잘 할 수가 없고, 중국산 에어 handpiece들이 문제가 많아요. Oiling 안 하시고 그러면 금방 망가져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가격 대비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설명드리는데, 일단은 scaler 있으시면은 요 구성으로 해갖고 새거 하나 쓰시고, 신형 handpiece로 구형 거 다 호환되니까요. 하시고, 뭐 이것도 한 대 있으니까 이건 구형 handpiece에 scaler까지 포함되는, 이렇게 해서 두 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